안녕하세요. 하자하자입니다. 음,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그 공용부 하자 점검입니다. 그 댓글에서 그 구독자분들이 공용부 하자 점검 내용도 다뤄달라고 하셨, 하셨는데 좀 오래됐어요. 이제서야 이제 좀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자, 공용부 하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구배 불량으로 인해서 그 물고임이 만들어지는데 이 물고임으로 인한 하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근길에 그 저희 아파트에 있는 사진을 몇 장 찍어 봤는데요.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은 쓰레기 집하장이에요. 우리가 재활용 쓰레기랑 일반 쓰레기 모아두는 곳이죠. 그래서 요즘에는 아파트 단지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모아서 한 번에 배출할 수 있도록 그렇게 다들 하고 계시는데, 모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음식물 쓰레기도 있고 여러 가지 쓰레기가 있어서 음식물 쓰레기 같은 경우는 국물이 흘러서 바닥에 떨어지기도 하겠죠. 그리고 이제 일반 쓰레기들도 뭐 있어서 그 바닥이 좀 많이 지저분한데, 그래서 이제 물 청소를 해줘야 이제 청결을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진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쓰레기를 버리러 가다 보니까 이렇게 물, 입구 쪽에 물이 이렇게 고여 있었어요. 안쪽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안쪽입니다. 안쪽에 개수대가 있고 여기 배수 드레인이 있습니다. 바닥 구배가 옆, 이쪽으로 구배가 이쪽이 낮기 때문에 물이 여기가 이제 계속 고여 있어요. 이렇게 물이 고여 있으면 문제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깨끗하지 못한 물이 이제 고여 있으면 냄새도 많이 나고 벌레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겨울에는 저 물이 얼게 되면, 이 물이 얼게 되면 미끄럽겠죠. 전도 넘어지는 사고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 원안은 이제 이 배수 드레인을 기준으로 해서 이 구배가 이쪽이 높아야 되는데 드레인 쪽이 높다 보니까 물이 고이게 됐는데요. 안 그러면 이쪽을 바닥 옆으로 빠질 수 있게끔 해주던지 해줘야 되는데 여기 이제 경계석이 있고 하다 보니 이제 물고임이 생겼어요. 이런 부분들은 그 해결을 해야 될 부분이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요. 어, 하자의 경우라고 판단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짧게 공용부 하자 마무리 할 거고요. 공용부 하자 점검 영상 계속 준비하고 있, 있습니다. 어, 다음 영상은 제가 지금 타일 줄눈 셀프 시공을 준비하고 있, 있어요. 앞으로 길지 않게 짧게 쉽게 보실 수 있도록 영상 지속적으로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